안녕하세요, 파랑새티비입니다. 봄이 왔습니다. 예전같으면 꽃피는 순서가 있어서 순차적으로 피는데 요즘은 그 순서가 없어졌습니다. 산에는 생강나무, 산수유, 진달래, 주택가에는 매화꽃, 벚꽃, 꽃다지, 냉이, 민들레, 개나리, 영춘화 등이 동시다발적으로 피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식물은 살갈퀴입니다. 살갈퀴는 아직 자라고 있지는 않습니다. 5월달이 되어야 싹이 돋아나고 꽃이 피어납니다. 지금 동영상은 제가 2년 전에 찍어둔 영상입니다. 게을러서 이제야 올려봅니다. 전국의 밭과 들에 흔히 볼 수 있는 콩과의 두해살이 풀입니다. 분포지역은 유럽과 아시아의 온대에 걸쳐 넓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5월이 되면 진분홍의 나비 모양의 꽃이 피고 흑색의 꼬투리 모양의 열매를 맺으며 50에서 1m 가까이 자랍니다. 살갈퀴 어원은 잎끝이 갈라져서 나온 말입니다. 어린 순은 나물로 먹을 수도 있으며 열매는 콩과 여물기 전에 튀김을 하거나 데쳐서 무쳐 먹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어린 열매는 뜨거운 물에 데쳐서 버섯이나 멸치와 같이 볶아 먹을 수도 있습니다. 열매는 작으나 삶아 먹거나 밥에 넣어서 먹어도 맛있습니다. 살갈퀴는 꿀을 모으는 밀원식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런 콩과의 식물은 뿌리혹 박테리아에 의해서 공중의 질소를 땅속으로 끌어들여 땅을 비옥하게 하고 영양이 좋아서 구황식물로 사용되었으며 줄기와 잎은 가축의 사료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런 살갈퀴의 약리작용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해독작용, 혈액순환 촉진, 관절염 개선, 근육이완 및 근육마비 개선, 이뇨작용, 풍습제거, 거품작용, 진통완화작용, 기침 가래 완화작용, 지혈작용, 생리불순 완화, 화농성 피부질환 개선 등 효능이 많이 있습니다. 복용 방법은 꽃이 필 무렵 살갈퀴 전체를 채취해서 말려서 물에 달여 복용을 하는데, 말린 살갈퀴 20g에 물 2리터에 넣어서 끓여서 물이 800cc가 되면은 하루에 3번에 나눠서 복용을 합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들과 길가에 흔하게 피어나는 살갈퀴를 보시면 이런 좋은 효능이 있구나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파랑새티비였습니다.